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박원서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대표 문현섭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강동구의 교통 불평등을 해소하고 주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미래형 교통 서비스 도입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구에는 강일동과 상일 일, 이동처럼 버스나 지하철 접근성이 낮아 주민들이 일상적인 이동에 있어 큰 불편을 겪는 지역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방안을 고민하던 중 서울시에서 자율주행 마을버스 사업을 추진한다고 사실, 어, 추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자율주행 마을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동작구를 방문해 버스를 타보며 직접 경험해보고 왔습니다. 운행 시스템과 안전장치 그리고 주민들의 반응까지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무인버스가 과연 안전할까 하는 의문이 있었지만 직접 탑승해보니 생각보다 훨씬 안정적이었고 무엇보다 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학생 등 교통약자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아이티 기반 안전 시스템으로 신뢰성이 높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주민의 일상 속 불편을 해결하는 교통복지의 변화였습니다. 서울시는 현재 공모사업을 통해 자치구별로 자율주행 교통서비스를 단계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공모사업에 선정된 동작구, 동대문구, 서대문구는 이미 운행을 시작했으며 주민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동구, 중구, 관악구, 노원구 등도 이와 유사하게 자치구가 주도하는 공공시설 셔틀버스를 도입하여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교통서비스의 패러다임이 빠르게 전환되고 있는 지금 우리 강동구도 신속하게 관련 사업 도입을 준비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강일동과 상일동 일대의 교통 불편은 단순히 교통 문제에 그치지 않고 나아가 일자리, 교육, 복지 등 생활 전반의 균형 발전을 가로막는 구조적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자율주행 마을버스는 이러한 교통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누구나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포용적 교통망을 구축하는 새로운 해법이 될 것입니다. 교통서비스의 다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강동구가 적극적으로 서울시 공모사업에 참여한다면 교통복지 향상은 물론 미래도시 경쟁력까지 강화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 강동구청은 서울시의 해당 사업에 대해 미온적 태도를 보이며 적극 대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곧 발전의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일이며 결국 불편을 겪는 것은 우리 주민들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자율주행 교통 확대는 단순한 기술 진보가 아닙니다. 이는 이동권의 평등이라는 지방정부 핵심 가치 실현과 직결되는 과제입니다. 교통약자를 포함한 모든 주민이 이동의 불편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지방정부의 존재 이유이자 진정한 자치의 실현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자율주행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변화에 발맞추는 강동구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주민의 삶을 더 편리하게 바꾸는 지혜로운 행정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변화를 미루지 말고 강동구가 자율주행 교통혁신의 주체로 나설 수 있도록 적극 행정으로의 전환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참고로 서울시 공모사업은 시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